안녕하세요, 조짱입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제품은 로지텍 MK240 NANO 모델이에요. 사실 무선 키보드 마우스 세트가 그렇게 필요는 없었어요. 왜냐하면 저는 이미 회사나 집에서도 기계식 키보드하고 무선 마우스를 다 사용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이 녀석을 구매하게 된 이유는 딱 하나예요. 바로 요 녀석 때문이에요. 덱스패드인데 이것도 삼성전자에서 조금 저렴하게 구매를 했고요. 아마 이게 원래 가격이 10만원인가 했을 텐데 제가 2만원이 좀 안되게 구매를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걸 이제 TV에 연결하고 봐야 되는데 무선 키보드 마우스가 없으니까 제가 침대에 누워서 쉽게 영상 같은 걸 볼 수가 없더라고요. 그것 때문에 이거에 연결할 목적으로 이 녀석을 구매했어요. 이 녀석 같은 경우는 2만원이 안 되게 구매를 했을 거예요. 아마 18,900원? 이 정도에 구매를 했었던 것 같아요. 우선 한번 까볼게요. 자, 상자를 까보면은 설명서도 없이 그냥 딱 이렇게 4개 들어있네요. 5개인가? 5개네요. 키보드가 있고요. 마우스가 있고 AAA 건전지 2개, 커넥터 이렇게 5개가 들어있어요. 물건을 하나씩 보면은 마우스예요. 마우스는 굉장히 쪼만하네요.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모델이 로지텍 G304 제품인데 이것도 생각보다 좀 작은 편이거든요. 근데 이거보다도 더 작아요. 마우스를 보면 여기 이렇게 네 군데에 미끄럼 방지 패드라고 해야 되나? 미끄럼 패드가 다 붙어 있고요. 여기 까보면 AA 건전지 2개 넣을 수 있는 구멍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커넥터 보관할 수 있게 이렇게 보관함이 또 있네요. 여기에다 커넥터 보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쪽에 on off 스위치가 있고요. On off 스위치가 근데 딸깍딸깍 하는 느낌은 없다. 그냥 이렇게 켜졌다 꺼졌다 정도만 알 수 있어요. 클릭감 같은 경우도 나쁘진 않네요. 굉장히 저렴한 마우스인데도 나쁘진 않아요. 휠도 걸리는 거 다 EC 작동 잘 하고요. 움직이는 것도 나쁘지는 않아요. 자, 다음은 키보드를 볼게요. 아, 설명서가 여기 있었네. 보증서과 설명서는 잘 모르겠는데 여튼 여기 있네요. 자, 보면 굉장히 작죠? 키보드가 여기 뭐 방향키도 여기 다 있고 굉장히 쪼만해요. 팔뚝까지도 안 오죠? 팔뚝까지도 안 오는 아주 작은 키보드예요. 그래도 있을 만한 건 다 있고요. 여기에 빠져있는 게 프린트 스크린 같은 기능 키들이 좀 많이 빠져있는데 이걸 쓸 수 있는 게 function F1부터 F12까지 12개가 들어있다고 하네요. 이 키보드하고 마우스의 배터리 수명은 AAA 건전지 2개를 넣었을 때 3년 정도를 사용할 수 있다고 해요. 근데 이건 어디까지나 로지텍에서 하는 얘기고 얼마나 사용할지는 사용자가 얼마나 쓰냐에 따라 좀 틀릴 것 같아요. 재질은 그냥 플라스틱이에요. 단단하다는 느낌도 없고 그냥 일반적인 플라스틱이고요. 이렇게 열고 닫았다 할 수 있는 키 높이 조절도 있고요. 배터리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밀어서 빼면은 여기에 AAA 건전지 2개를 넣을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에 방지 패드가 붙어 있고요. 아쉬운 건 이쪽에는 방지 패드가 붙어 있질 않아요. 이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네요. 적당히 키감도 있고요. 적당히 키감도 있고 쓸만합니다. 나쁘지 않아요. 키가 그냥 일반 membrane 키보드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막 쓰다 버리실 용도로 구매하셔도 상관없으실 것 같아요. 가격이 막 3만원, 4만원 이렇게 하는 것도 아니고 2만원 밑에서 제품을 구매했기 때문에 막 사용하고 버리실 용도로 구매하셔도 될 것 같아요. 치킨 한 마리 안 드신다고 생각하고 구매하셔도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저는 굉장히 만족하면서 사용 중이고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키보드 마우스 살 수 있으면은 괜찮은 제품이라고 생각해요. 어쨌든 저는 로지텍 굉장히 좋아합니다. 키보드는 딴 데 거 같이 사용하고 있는데 마우스는 저는 다 로지텍 거 사용하고 있거든요. 어쨌든 이번 리뷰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엔 다른 제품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